자, 십사 페이지로 넘어가서 마저 봅시다. 자, 여덟 제곱근 팔십일, 여섯 제곱근 팔 이렇게 나와 있어요. 그러면 팔십일은 세 번, 삼을 네 번 곱한 거죠? 얘는 이를 세 번 곱했고, 그래서 지수법칙으로 풀자. 알았지? 그게 더 빨라요. 자, 그러다 보니까 삼을 네 번 곱했고 이거에 팔분의 일 제곱, 이를 세 번 곱했고 육분의 일, 그러면 삼에 약분해가지고 지수끼리 약분해가지고 육의 이분의 일 제곱, 루트 육이죠. 그래서 오 번이 되었다. 다음 거. 자, 두 양수 에이비에 대하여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저쩌고. 음. 자, 그래서 빼기 일이 마음에 안, 안 드는 거거든. 그러니까 양변에 마이너스 일 제곱을 해주자. 이분의 일, 이분의 일. 자, 그리고 A 곱하기 B 양변에 또 마이너스 일 제곱 하는 거야. 자, 뭐 더한 거 알고 곱한 거 아는데 갑자기 제곱 더하기 제곱이 궁금하다. 그러면 더한 거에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가 되겠죠? 그러니까 이분의 일을 제곱하고요. 여기다가 이를 곱해달래요. 그러면 삼십육분의 오가 나오겠네요. 그래서 오 번. 어렵지 않죠? 아, 할만하잖아. 다음 거.
자, 밑을, 밑을 먼저 보는 거야, 언제나. 밑을. 밑을 보다 보니까 세제곱근 사, 그러니까 이에 바로바로 쓰자, 이제. 삼분의 이 제곱. 삼십이는 이를 다섯 번 곱한 거죠? 이에 지수법칙을 써서 마이너스니까 분자분모 바꿔야지. 그래서 이 번이 됐네. 다음 거 사 번입니다. 자, 딴 걸 떠나서 여러분이 봐야 되는 사항은 지수가요, 뒤집혀져 있어요. <laughs> 도른자들 같으니라고. 자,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<clears throat> 얘랑 얘를 섞는 거는 의미가 없어. 알았지? 요렇게 요렇게 나눠서 봐야 돼. 자, 그래서 삼의 x제곱이 백이다. 물론 뭐 십의 제곱이 중요하긴 하지만 백으로 볼 거예요, 일단. 나중에 필요하면 바꾸면 되지. 자, 그러면 x분의 일이 필요하다. 그러니까 양변에다가 x분의 일 제곱을 하는 거예요. 오케이? 그러다 보니까 삼이라고 하는 거는 백에 x분의 일 제곱이 된 거야. 중요한 건 x분의 일을 만들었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. 자, 그러면 사의 y제곱이 백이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어요. 그럼 얘도 양변에다가 똑같이 y분, y분의 일 제곱씩 계산해주면 되겠죠? 그러니까 사는 뭐가 됐다? 백에 y분의 일 제곱이 된 겁니다. 근데 조금 더 보니까 이 와이분의 일 제곱이지. 그러니까 여기다 한 번만 더 이분의 일 제곱을 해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이가 백에 이 와이분의 일 제곱이 된 겁니다. 여기까지 이해갔어? 어. 자, 여기 뭐 밑이 십이긴 하지만 일단 백 기준으로 볼게요. 자, 그럼 지수를, 지수를 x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y분의 일 제곱 해줬다는 건 곱하기를 해야 지수끼리 더하지. 그래서 백에 x분의 일 제곱 플러스 이 와이분의 일 제곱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삼에다가 이 곱한 겁니다. 육이에요. 육, 육, 육. 그러면 십에 어쭈구 저쭈구 즉 십의 제곱에 대한 x분의 일 플러스 이와이분의 일 제곱 한 거가 육인 거잖아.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한다? 양변에다 이분의 일 제곱 해주는 거야. 루트 육이 나올 수밖에 없죠. 그래서 사 번은 오 번이 된 거예요. 이해가지? 자, 오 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계산을 제대로 좀 해봐야 된다. 생각을 조금 해봐야 된다. 보니까 이야기가 많긴 하지만 이거의 값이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백 이하의 모든 자연수 백 이하, 백 이하 n의 값의 합을 구해주세요. 일단 너무 <clears throat> 더럽죠? 음, 좀 간단하게 바꿔보자. 알았지? 자, 일단 밑은 n이에요. 근데 세제곱근 얘기가 있어요. 삼 깔아. 그리고 루트 이 빼기 일 지수야. 괄호 건너갔으니까 지수끼리 곱하기 해줘야 해. 이렇게 얘기가 됐어. 얘가 이제 자연수인데 자연수 얘기 좀 이따 보고 최대한 정리 먼저 합시다. n에 자, 얘끼리 곱했습니다. 합차네요. 이 빼기 일, 일이야. 그래서 n의 삼분의 일 제곱이 됐어요. 이해가? 근데 얘가 뭐가 됐다고? 자연수가 됐대. n도 자연수고 얘도 또 다른 자연수야. 그러면 n은요, 양변에 세제곱 해줘가지고 어떠한 이 자연수를 어떻게 했다고? 세제곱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. 이해 가냐? 그러니까 n은 일의 세제곱, 이의 세제곱, 삼의 세제곱 이런 거야. 그래서 백 이하에, 백 이하에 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n 대신에 들어갈 수 있는 건 일의 세제곱, 이의 세제곱, 삼의 세제곱, 이십칠, 사를 세 번 곱한 육십사, 오를 세 번 곱하면 백이십오죠. 백 이하라며. 이게 아니야. 이해 갔어? 어. 자, 그러다 보니까 일 더하기 이십팔 더하기 이십칠 더하기 육십사를 해도 되긴 하지만, 하지만 우리가 또 배운 게 있잖아요. K의 세제곱 시그마 해가지고 하는 거. 그러다 보니까 육분의 n이 사다. n 더하기 일, 이 엔 더하기 일 기억나지? 그래서 약분을 이하고 삼하고 기억나? 잠깐만, 세제곱이잖아. 아이고, 세제곱이면, 세제곱이면, 아니죠. 세제곱이면 이분의 n 곱하기 n 더하기 일을 제곱한 거랑 같죠? 그러니까 십의 제곱 백. 예, 아침이라서 제정신이 아니네요. 그래서 십사 페이지를 풀어봤어요.